저희는 지금 용두동 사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1967년에 오픈해서 햇수로 54년이 되는 노포 해장국집을 방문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해장국집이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어머니대성집 1967, 3층을 전부 사용합니다. 해장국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묘한 비주얼이죠. 여기 지금 고기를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 놓은 것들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 보이는 하얀 것들은 내장고기입니다. 국물을 한번 맑고 깨끗하고 깔끔하고 개운한 국물이라고 하겠습니다. 고기 외에는 우거지가 이렇게 푸짐하게 들어있고요. 선지가 두세 덩어리 들어있습니다. 안에 이렇게 밥이 말아져 있습니다. 토렴을 하는 것인데요. 요즘에 서울이든 어디든 토렴을 하는 곳이 우리나라에 많지 않은데 이 집은 고집스럽게 토렴을 합니다. 물론 처음에 주문하실 때요, 밥을 따로 달라고 하실 수도 있고요, 선지도 빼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여기 꼭 오셔서 이 해장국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뜨겁지 않아서 저는 좋네요. 오히려 굉장히 맛있고요. 고기 부드럽고, 이 집의 밥은 알알이 흩어져 가지고 제 입에서 씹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아, 밥 좋네요. 이번에는 고기를 위주로 거기에 선지까지 얹어서 한꺼번에. 여기 참 훌륭한 게요, 이게 의도적인 건지 모르겠지만 내장고기는 쫄깃쫄깃하게 씹힙니다. 질기지는 않고 고기의 약간 흐물어지듯 부드러운 맛과 내장고기의 쫄깃쫄깃한 그 부드러움과 두 개가 섞여서 아주 재밌는 식감을 만들어냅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 집에서 제가 사실 제일 추천하고 싶은 건요, 무생채를 새로운 식감과 시원함과 상큼함이 더해지니까 아주 좋습니다. 우거지하고 국물은 리필이죠. 이 집은 굉장히 깔끔한 맛을 추구합니다. 해장하러 왔다가 술 마시고 가는 집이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 집의 국물은 일반 해장국 집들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깨끗하고 아주 훌륭한 해장국입니다.